어, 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어, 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는요, 또 어떤 또 드라마를 또 주제로 또 들고 나왔냐면요, 그, 그 요새 되게 흥행을 일으키고 있는, 어, 드-, 어, 드라마를 또 들고 나왔습니다. 어, 흥행을 일으키고 있는 드라마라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드라마가 빠질 수가 없, 없죠. 이 재벌집 막내아들이라고 하는, 어, 그 웹툰이 원작인 드, 어, 어, 웹툰이 원작인, 어, 그 웹툰이, 어, 이 드라마로, 어, 또 새롭게 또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 드라마 아까도 말씀드-, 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재벌집 막내 아들을, 어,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드라마 편성은요, 제이티비씨가 되겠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홍보 시기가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어, 십일월 십팔일서부터 이천이십이 년 같은 해, 어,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체, 책임을 질, 에, 금, 금요일서부터 일요일까지, 아, 방영이 될, 되는, 어, 제이티비씨 금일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어, 방송 시간은요, 그, 금일, 어, 주말, 어, 열 시 반이 되겠고요. 열 시 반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 드라마에 대한, 어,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재벌 총수의, 어, 일가의, 재벌 총수 일가의 오너리스크를 관리하던, 관리하는 이 비서가 재벌가의 아, 막내 아들로 희귀하며, 어, 어, 인생, 인생 이 회차를 사는, 어, 판타지 드라마를, 아, 담, 다, 담고 있는, 어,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재벌 총수 일가의 오너리스크를 관리하는 이 비서가 어, 재벌가의 막내 아들로 이 재벌가의 막내 아들로 회귀하면서 어, 인생 이 회차를 사는 어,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이 얼, 얼추 보면은 어, 제가 또, 어, 예, 어, 그 전에 또 홍보를 했었던 Again My Life가 또 연상이 되는, 어, 또, 어, 또, 또, 또 떠올리게 하는 또 드라마가 이, 음, 기억이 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 드라마에 대한 <clears throat> 이, 이 드라마의 어, 출연진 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 인 역인 어, 송중기, 그리고 이성민, 신현빈, 어, 윤제문, 김정난, 조, 조한철, 박지현, 서재희, 김영재, 정혜, 정혜영, 김현, 아, 김신, 김신록, 박, 아, 아니, 그, 김도현, 아, 박혁권, 아, 김남희, 어, 티파니 영, 조혜주, 강기동, 어, 정희태, 어, 허정도, 박, 박지훈 씨를 끝으로 모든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아, 다시 한번 소개를 한번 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 송, 송중기 씨가 일 인 역으로 나오, 나옵니다. 여기서. 자, 송중기, <clears throat> 이성민, 이성민, 시, 신현빈, 어, 유, 윤제문, 어, 김정난, 조한철, 어, 박지현, 서재희, 김영재, 정혜영, 김현, 김신록, 어, 김도현, 박혁권, 김남희, 아, 티파니 영, 조혜주, 강기둥, 정희태, 허정도, 어, 박, 박지훈 씨를 끝으로 모-, 모든 출연진들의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음, 그 다음으로는요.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는 이제 이, 이 드라마의 제, 제작사와 제작진 여러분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이 드라마의 제작사는요, 어, 총 두 군데인데요. 음, S, 에스엔엘 그리고 레, 레몽 레인, 레몽레인에서, 어, 이 두, 이 두 곳의 제, 제작사, 제작회사에서, 어, 어, 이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을, 어, 제작을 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어, 제작진의 연출을 맡으신, 어, 정대윤, 어, 김상호, 극본의 어, 김태희, 장은재, 어, 이렇게 두, 두 분의 극작가님들이, 어, <clears throat> 극작가분들이, 어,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어, 재벌집 막내아들의 이 대본을, 어, 집필을 해주셨습니다. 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저도 다시 보기로, 어, 볼 예정입니다. 음, 본방송을 못 봤기 때문에 그 소방서, <clears throat> 소방서 옆 경찰서 그, 그거를 보느라 이, 이 때를 못 놓쳐서 이, 어, 어, 다시 보기로 볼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제 그, 어, 이, 이 드라마의, 어, 그동안에 이루었던, 어, 어, 행, 행보를, 그러니까 이제, 어, 시, 시청률을 한번 소개를 한번, 시, 시청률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지금, 어, 그러니까 녹화일 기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기준으로, 기준으로 해서요. 현재, 아, 십일 회까지 나갔습니다. 십일 회까지, 아, 최고 성적은 이십일 점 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가 되겠고요. 자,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봐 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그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이렇게 정, 정리를 해드리고, 어, 저는, 저는 <clears throat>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드라마는요, 어, 드라마와 판타지, 그리고 복수, 희, 복수, 환생, 희, 회귀, 희, 회귀, 어, 가족, 오피스, 정치, 에, 스릴러, 로, 로맨스, 아, 시, 아, 시대극을 담아, 담아내고, 담아, 담아내고 있는 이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장르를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드라마, 판타지와 복수, 환생, 회귀, 어, 회귀, 어, 가, 가족, 오피스, 정치, 스릴러, 로맨스, 시대극을 담고 있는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아, 방, 방송 시간은 금토일 어, 오후 열 시 반부터 이 제이티비씨를 어, 요즘에 어, 흥행을 치고 있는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이 총 방송 횟수는 총 십육 부작이 되겠고요. 아, 바, 방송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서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방영이 될 예정입니다. 자, 어, 아, 이미 채널은 다 아실 거니까, 어, 이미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드라마의, 에, 스트리밍은요, 어, 티빙과 그리고 넷플릭스와, 어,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어, 이 세 개의 플랫폼에서도 아, 만나 보실 수 있습니다. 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어, 이 재벌집 막내 아들의 기획, 기획 의도를, 어, 설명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몸과 마음을 다 바친 그 노력의 대가는 인생 로그아웃. 그러나 그가 눈을 뜬 곳은 바로, 어, 천구백, 어, 천구백팔십칠 년의 대한민국 순양, 어, 재벌집, 어, 머슴 녀석 윤현우에서 재벌집 막내 아들 진도준으로 인생 리프팅. 어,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반전. 인생 이 회차가 시작되는데 헬조선, 어, 청춘들의 절망, 어, 시그널 이생망. 이번 생이 망했다. 그럼, 어, 다음 생은 가, 가능하다는 말 우린 알고 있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걸, 않는다는 걸. 그, 그저 다음 생에, 다, 그저 다음 생에서라도 있어 고단한, 어, 시, 시그널이 아니다. 우리 청춘들이 <clears throat> 이 세상에 보내는 간절한 구조의 시, 시그널이다. 양극화가 나, 날로 극심해지고 출신 성분이 곧 계급이 되는 사회. 부모가 가장 큰 스펙이요 재능인 세상. 아, 태어나는 그 순간 그 요람에서 무덤까지, 어, 한 방에 결정이 난다면 고단한 인생 살아가는 의미가 있을까? 감히 희망을 노래할 수 있을까요? 아, 누구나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축복받고 존, 존중받아야 한다고 그 여전히 믿고 있다. 사람들은 여전히 믿고 있다. 그런, 어, 세상을 꿈꾸는 일이 어쩌면 환생보다 시간여행보다 이 병이보다도 더, 더 불가능한 판타지라 할지라도 어, 더 자세한 어, 내용은 어, 재벌집 막내아들 공식 홈, 홈페이지를 홈페이지를 예, 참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홍보해주는 남자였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어, 더 풍부한 소식과 더, 어, 더, 어, 더 풍부한 소식을 들고 여러분, 여러분 앞에 또, 어, 또, 그 여러분 앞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감사합니다. 그 요번 영상이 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구독자가 는다는 것은 저, 저의 큰 희망이자 또 한 줄기의 빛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